아! 시즌 만에 0점부터 이제 다시 챌린저 마감 미션 막 요런 게 한 번도 걸린 적은 없지만 그런 거 미션 받을 때마다 좀 부럽더라고.
가운데 증강으로만 1등 50만.
여러분, 큰 거 같다. 밸류덱 님들, 이번 판 밸류덱인데? 이번 판 밸류덱이야 님들. 이거 밸류기인이다.
잘 보라고.
됐다. 진짜 밸류기인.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여기서 만약에 저격수 <laughs> 나오고 이러면 어떡하지? <laughs> 야, 가운데 증강이거든? 혹시 멀로 형님 증강 reroll 불가능한가요? 그러니까 가운데 거만 먹는데 혹시 증강 reroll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더 가까이 와.
가능! 여러분 가능. 가능, 가능. 이거만 이겨주면. 키라 궁 빨리. 키라 궁 빨리. 그렇지. 아, 노래 좋고요. 2회 가능이요? 아, 그러니까 증강 최종 3개니까 두 번만 돌릴 수 있다 이거죠 형님. 그러니까 증강이 총 3개인데 두 번만 할 수 있는지. 아, 카직스 무빙 좀 좋네. 아, 확인 확인. 감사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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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럭스 쓸게요. 지금 요 자리에 주문력 자리가 하나 남아서. 나이스! 번째 증강 간다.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가운데 마우스 냅두고. 아, 먹어 먹어. 망자의 선물 먹어. 망자의 선물 먹자.
하나, 둘, 셋, 넷.
망자의 선물 먹어 먹어 먹어. 먹을만해. 망선이면 나빼돼요. 심지어 조이 나오면 행운이고요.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우리 증강 뭐라고? 망자의 선물.
피할 자 누구냐?
오.
폭력을 끝내는 건 폭력뿐이야.
레이트 행운을 하고 싶거든. 힘랩 가면 1등이야. 나. 오케이, 다 이긴다, 다 이긴다, 다 이긴다. 다 이긴다. 다 이기는 거 확인했지 우리. 레벨업 안 쳐도 되고. 자이라 2성 어떻게 안 되나요? 자이라 2성.
난 조이야. 넌 이름이 뭐니?
와, 깔끔했다. 맞지? 딱 6연승 잘 먹었고, 어차피 여기 만나서 나 딜러 1성이어서 못 이기는데 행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인천피스트 할 수 있다. 아, 이 자식 계약한데. 아, 잠깐만. 아, 야, 저기 왜 이렇게 약하냐. 이야기꾼을 뺀다. 아, 이걸 먹는다고? 아, 꼬마거인. 꼬마거인. 슛!
갈 길을 가던가 내 길에서 죽던가. 천상이여, 축복을.
입마가 한 마리 잘 잡을 것 같은데. 그렇죠. 입마가 한 마리 잘 잡을 것 같은데. 미션이요. 두 번째 증강만 먹기. 아, 이거 지금 먹는 거.
내가 악랄하다고?
갈 길을 가던 내 길에서 죽던가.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6만 안 나오면 돼요. 아, 왜 1이야? 진짜 아까부터 주사위 진짜 겁나 안 도와준다. 아, 2 나왔어.
준비하시고 시작!
그게 전부냐?
야, 잠깐만. 피가 30 있어야 되거든? 그래야 두 마리씩 잡으면 29. 아, 야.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리 망제 선물. 한 마리만 잡으면 삽니다. 5골드. 5골드 버거. 얘들아, 한 마리만 잡으면 돼요. 딴 거 몰라. 나 한 마리만 잡으면 돼. 한 마리만 잡으면 돼. 한 마리, 한 마리. 아, 노틸 오케이. 잡았다. 불에 갔습니다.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과거의 서류 현재를 만든다.
계획에 충실해야지.
계획? 그런 게 있어?
계획에 충실해야지.
계획? 그런 게 있어?
휴식은 필요해.
템! 저 템이 뭘까? 피오베! 후웨이 힐, 피오베! 라이트! 저 템 연운이라고? 거짓말. 내 스태틱!
삶도 희미해진다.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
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
아지르가 있어서 코그모 궁을 좀 뺄 수 있긴 하거든. 궁 한 번 더 써줘. 라이트 받았고. 자이라, 자이라, 자이라 나와, 자이라. 자이라 어디 간대? 자이라 나와라, 자이라.
나는 진화의 산증인이다. 자각하고 파괴하라.
자이라야, 어딨니? 카직스, 아, 이 자식 템 뺏어가는데. 아, 야, 오바지, 아니, 님들, 카직스. 아니지.
운명은
아, 하필 오코 이속 다 붙은 거. 금방 갈게. 금방 갈게.
피할 수 없다.
아, 제발 이것만 풀어줘. 아니, 제발 오른이라도 제발 한 번만, 제발. 오른이라도. 아, 근데 구렙인데. 목그림자 템 뭐야? 아, 폭격 티모.
그게 전부냐?
오공아 거기 아닌데? 에어본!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만요. 춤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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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신나게 춰. 춤 신나게 춥니다. 할 수 있다, 힘들. 1등 50만원.
더는 날 거부하지 마.
운명, 네 손에 달려있다.
흐웨이 죽는다.
그게 전부냐?
오늘 귀엽다.
괜찮아, 이거. 흐웨이 이성.
내가 해결하지.
방폭으로 써주마.
뭐야, 왜 기인이 안 돼? 아, 리산이 기인이었구나. 야, 가자. 10만 가면 된다. 10만 가면 1등이다.
없죠.
어? 이거 못 참겠는데? 어차피 근데 우디르 템이 없어. 나 우디르 템 없는데. 10렙 기인 1등이잖아. 그냥 다 찍고 갈까? 고학! 스테락 좋아요. 아, 피바라기 좋아요. 어?
그게 전부냐?
502 전담마크.
저들을 묻어라. 그게 전부냐? 운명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는다.
우리 처음 사귈 때 생각난다.
아, 락산공 안 들어갔다.
그게 전부냐?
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나오면 진짜 DC숍이다. 이거 나오면 DC숍이다. 진짜로. 나오면 이거 DC숍. 진짜로. 나오면 DC숍. 오, 아지르! 잠깐만! 영상! 그앤 보고 가실게요. 아니야, 릴리아도 봤었어요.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두 번째 증강만 먹기 해가지고 10레벨 귀인 밸류덱으로 1등 해주시면 됩니다. GG. <laughs> 아니, 이번 시즌 약간 역대급 판인데요, 님들 이거? 좀 신나게 춥니다. 할 수 있다, 님들. 1등 50만원.